Back away는 주로 안 좋은 대상으로부터 뒤로 물러서다, 후퇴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어떤 상황, 사람 등이 back away 뒤에 나오면 away와 자주 짝을 이루는 전치사 from을 사용해서 자세한 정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ack away를 부정하는 문장에 사용하면 물러서지 않고 버티는 의미까지 닿을 수 있겠죠. Back은 명사로 등, 뒤, 뒤쪽이라는 의미에서 형용사, 부사로도 사용되는데 뒤로 가게 하다, 물러서다 라는 의미의 동사로도 사용합니다. 여기에 away라는 공간, 시간적으로 떨어져 멀어지는 부사의 느낌이 더해져 뒤로 물러서고 후퇴하면서 물리적인 위치나 상황으로부터 멀어져서 상관성 역시 멀어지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Back은 단순히 뒤로 물러나는 것에만 집중했다면 back away는 물러나면서 그 상황에서 멀어진 느낌까지 더해지면서 구체화된 구동사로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그 새로운 프로젝트로부터 발을 빼려고 하고 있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Our company is trying to back away from the new project. 우리 회사는 발을 빼려고 하고 있다. Our company is trying to back away. 무엇으로부터요? From the new project. 새롭게 시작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손해가 발생할 것 같은 그 프로젝트로부터 뒤로 물러나 후퇴하는 느낌으로 발을 빼다라는 의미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Our company is trying to back away from the new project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Our company is trying to back away from the new project. Go away는 주로 떠나가다, 휴가 등으로 집을 떠나다, 그리고 없어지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원래 있던 곳이나 사람 곁에서 멀리 또는 그 범위를 벗어나서 떠나가는 것은 금방 그릴 수 있죠. 근데 없어지다라는 의미가 적용되는 범위가 상당히 넓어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도 많은 구동사입니다. 휴가를 받으면 어디든지 떠나고 싶죠. 그래서 go, 가죠. 어디로요? 어디를 가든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일단 집에서 그리고 일상에서 away, 벗어나 멀리 떨어지기만 해도 힐링이죠. 이런 그림을 어떤 생각이나 감정으로 가져가서 그 생각이나 감정이 있던 내 머리나 마음속에서 go, 가는데 내가 더 이상 그 생각이나 감정을 가질 수 없도록 away, 떨어져 멀어지면서 결국 없어지고 사라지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또 이 생각이나 감정이 화나 긴장에 적용되면 풀리다라는 의미로, 통증이나 안 좋은 증상에 적용되면 가시다라는 의미로도 파생이 되니까 사용할 곳이 참 많습니다. 그럼 바로 예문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 정말 열심히 일했으니까 주말에는 떠나야겠어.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Since we worked really hard this week, we need to go away for the weekend. 우리 이번 주에 정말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since we worked really hard this week. 열심히 일하면 뭐 하라고 했죠? 네. We need to go away for the weekend. 네. 주말에는 멀리 떠나서 refresh를 좀 해야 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since we worked really hard this week, we need to go away for the weekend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Since we worked really hard this week, we need to go away for the weekend. Melt away는 주로 녹아서 없어지다, 감정 따위가 누그러뜨려지다, 즉 점차 사라져 풀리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Melt는 녹다, 녹이다 라는 의미의 동사죠. 살짝 쌓인 눈이 낮에 태양의 열 때문에 melt, 녹아서 away, 보이지 않는 증기로 지면에서 멀어지면서 사라지게 되는, 즉 녹아 없어지는 느낌을 그릴 수 있습니다. 물론 버터, 얼음 등 녹을 수 있는 건 뭐든 쓸 수 있겠죠. 이 그림을 어떤 감정으로 가져가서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음악이든 오해가 풀려서든 어떤 요인에 의해 그 화가 점차 melt, 녹아서 away, 마음에서 멀어져 사라지게 되는 그림으로 적용되면서 감정이 누그러뜨려지고 풀리는 의미까지 닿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역시 바로 예문으로 익숙해져 봐야겠습니다. 눈이 녹아 없어지기 전에 눈싸움을 하자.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Let's have a snowball fight before the snow melt away. 눈싸움하자. Let's have a snowball fight. 뭐 하기 전에요? Before the snow melt away. 눈이 녹아 없어지기 전에요. 그래서 Let's have a snowball fight before the snow melt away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Let's have a snowball fight before the snow melt away. Turn away는 주로 외면하다, 돌려보내다, 거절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Turn은 돌다, 돌리다 라는 의미의 동사죠. 어떤 사람이나 상황이 있는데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그 사람이나 상황에서 turn, 몸이나 관심을 돌려서 away, 그 사람이나 상황에서 떨어져 멀어지면서 외면하고 나에게 왔던 기대를 저버리게 되는 의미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외면하고 저버리는 의미로 사용할 때는 전치사 from을 써서 외면하게 되는 대상을 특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그림을 예를 들어 나라는 주체가 어떤 제안이나 제안을 가져온 사람을 직접 turn, 방향을 바꿔서 away, 나에게서 떨어져 멀어지도록 해서 특정 사람을 돌려보내거나 제안 등을 거절 또는 거부하는 그림까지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 보안 경비들은 여권을 가져오지 않은 사람들을 돌려보냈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The securities turned away people who didn't bring their passports. 그 보안 경비들은 사람들을 돌려보냈다. The securities turned away people. 어떤 사람들이죠? Who didn't bring their passports. 그들의 여권을 안 가져온 사람들을요. 그래서 the securities turned away people who didn't bring their passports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보실까요? 네, the securities turned away people who didn't bring their passports. Fade away는 주로 어떤 모습이나 자취, 그리고 생각이나 감정 등이 서서히 사라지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Fade는 색이 바래다, 점점 희미해지다 라는 의미의 동사죠. 누구나 젊음은 있지만 그 젊음이라는 게 영원하지가 않아서 fade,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희미해져서 away, 사람으로부터 천천히 떨어져 멀리 사라져가는 그림을 그리면서 서서히 사라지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젊음은 점차 사라지지만 연륜이나 기품이 사라지는 젊음만큼 짙어지는 거니까 꼭 나쁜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이 그림을 감정으로 가져와서 어떤 대상에 가졌던 두려움이 시간이 지나면서 또는 자신을 단련시켜가면서 fade, 점차 그 두려움이라는 감정의 정도가 희미해져, 즉 약해져서 away, 주체에서 떨어져 멀어지는 그림을 그리면서 감정 따위가 서서히 사라지는 그림까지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바로 예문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젊음은 서서히 사라져가지만 당신의 열정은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Youth will fade away with time, but your passion will not. 젊음은 서서히 사라질 것이다. Youth will fade away. 언제요? With time. 시간이 흐르면서요. 그런데요. But your passion will not. 열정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Youth will fade away with time, but your passion will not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Youth will fade away with time, but your passion will not. Pass away는 사망하다, 존재하던 것이 없어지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죠. 죽다라는 die가 때로는 말하기 너무 직접적이어서 느낌이 중요한 구동사인 pass away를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Pass는 지나가다, 통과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죠. 사람의 정신이나 혼이 시간이 지나 자연적으로든 어떤 요인에 의해서든 pass, 몸을 통과하여 away, 원래 있어야 할 몸에서 떨어져 멀어지면서 돌아오지 않게 되는, 즉 사망하게 되는 그림을 그리게 되죠.
이 그림을 존재하던 것이 없어지는 의미에 적용시키면서 긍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가진 질병이 몸속에서 존재하다가 치료나 약 등에 의해서 pass, 몸을 통과하여 away, 몸에서부터 떨어져 멀어지는 것으로 병이 낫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구동사는 그냥 외우면 어렵고 힘든 존재지만 이렇게 느낌을 알고 그릴 수 있게 되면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정말 넓어진다는 걸 다시 확인하게 되네요. 그럼 역시 바로 예문으로 익숙해져 봐야겠습니다. 그는 수면 중에 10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He passed away in his sleep at the age of 100. 그는 수면 중에 세상을 떠났다. He passed away in his sleep. 몇 세예요? At the age of 100. 100세예요. 그래서 he passed away in his sleep at the age of 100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he passed away in his sleep at the age of 100. Blow away는 기본적으로 바람이 불어 무언가를 날려보내라는 의미지만 이 기본적인 느낌을 가지고 누군가를 완전히 이기다, 그리고 주로 수동태로 사용하면서 주체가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의해 감명받을 때 자주 사용해서 오늘 그 느낌을 직접 그려보고 예문들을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Blow는 입으로든 자연적인 바람이든 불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죠. 이렇게 어릴 적 자주 하던 민들레 꽃씨들을 blow, 불어, away, 줄기에서 떨어져 멀리 날아가는 것을 기본 그림으로 그릴 수 있겠죠. 이 느낌을 어떤 사람으로 가져와서 blow, 내가 가진 능력이나 기술 등으로 상징화된 바람을 불어 away, 어떤 승부나 견제 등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함으로써 물리치고 이기게 되는 의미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 느낌을 평생 본 적이 없는 감동적인 공연으로 가져와서 그 공연이 blow, 나에게로 불어와 away, 내가 날아가 버릴 정도로 강력하게 내 마음에 와닿는 그림까지 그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It blows me away 처럼 감명을 준 것을 주어로 할 수도 있지만 내가 감명받았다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 수동태로 써서 I'm blown away 라고 자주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럼 바로 예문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강한 바람이 내 모자를 날려버릴 뻔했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The strong wind almost blew my cap away. 뭐뭐 할 뻔하다를 표현할 때 자주 almost를 씁니다. 거의 동사한다는 것은 동사 할 뻔한 거고 결국은 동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표현한 것이니까요. 그래서 The strong wind almost blew my cap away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The strong wind almost blew my cap away. Wear away는 주로 사용되고 문질러지면서 점점 마모되어 닳아 없어지다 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Wear는 입고 있다라는 기본 의미에서 입다가 보면 뭐든 닳기 때문에 닳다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바닷가에 바위가 있는데 파도가 계속 wear, 입혀지면서, 즉 바위의 표면에 닿으면서 문질러지고 away, 점차 바위의 형태가 사라져가는, 즉 닳아 없어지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모되다, 침식시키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물리적으로 닳아 없어지는 것에 자주 사용하지만 종종 몸이 안 좋아지는 것에도 wear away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몸의 어떤 부분을 wear, 사용하고 혹사시키면서 away, 원래의 기능이 그 자리에서 떨어져 멀어지게 되면서 기능을 제대로 못해 몸이 안 좋아지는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예문으로 익숙해져 볼게요. 사소한 오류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계속 떨어지는 물방울이 바위를 침식시킬 수 있습니다. 좀 길지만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Do not ignore minor errors. Constant dripping can wear away a rock. 사소한 오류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Do not ignore minor errors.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나요? Constant dripping can wear away a rock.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작은 물방울이지만 계속되면 바위도 닳게 할 수 있으니 오류를 그때그때 바로잡는 게 필요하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do not ignore minor errors. Constant dripping can wear away a rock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do not ignore minor errors. Constant dripping can wear away a rock. Drive away는 기본적으로 차를 타고 멀리 떠나다 라는 의미를 가진 구동사지만 누군가를 물리치다, 쫓아내다 라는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Drive는 운전하다로 모두 알고 있는 동사죠. 하지만 차를 모는 것처럼 어떤 대상을 몰아가는 의미로도 파생이 됩니다. 갑자기 좀 답답해서 차를 타고 drive, 운전해서 away, 방향을 정하지 않고 멀리 떨어져 가면서 떠나다 라는 의미를 그리는 것은 이제 어렵지 않죠. 이 그림에서 drive를 몰아가다의 의미로 사용하면서 나에게 적대심을 가진 어떤 사람이나 대상을 drive, 쫓아낼 목적으로 몰아가면서 away, 나에게서 멀리 떨어지게 하여 쫓아내고 물리치는 그림까지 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동사가 때로는 좀 억지스러울 수 있지만 구동사를 이루는 동사의 의미가 한 가지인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만큼 다양한 의미로 구동사가 사용되는 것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좀 더 그 느낌을 자유자재로 느끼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동시에 기본 동사가 가진 다양한 의미도 가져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예문들로 연습해 볼게요. 일에서부터 스트레스를 받아서 난 어젯밤 그냥 차를 타고 떠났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Since I got stressed out from work, I just drove away last night. 일에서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Since I got stressed out from work. 어떻게 했나요? I just drove away last night. 일 끝나고 어젯밤 그냥 차 타고 떠났네요. 그래서 Since I got stressed out from work, I just drove away last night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Since I got stressed out from work, I just drove away last night. Wash away는 기본적으로 더러운 것을 씻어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씻어내는 것이 물리적인 것뿐만이 아닌 정신적인 것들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도 해당되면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Wash는 씻다라는 동사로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벽에 오물이 튀어서 더러워졌는데 이를 물과 세제로 wash, 씻어서 away, 벽에서 떨어지게 해서 멀어져 없애는 것으로 씻어내다 라는 의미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를 어떤 사람에게 씌워진 오명에 적용시켜 그 오명을 바로잡아서든 역전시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든 wash, 씻어서 away, 그 사람으로부터 떨어져 멀어지게 하여 없애는 것으로 오명을 씻어내다, 벗다 라는 의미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보통 누명, 원한, 피로, 죄 등 안 좋은 것을 씻어내는 의미로 많이 사용됩니다. 좋은 거면 굳이 씻어낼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럼 바로 예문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너네 화장실 써도 돼? 내 셔츠에 묻은 이 얼룩을 씻어내야 해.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Can I use your bathroom? I need to wash away this stain on my shirt. 너네 화장실 써도 돼? Can I use your bathroom? 왜요? I need to wash away this stain. 이 얼룩을 씻어내야 하니까요. 어디에 묻은 얼룩이죠? On my shirt. 내 셔츠에요. 그래서 Can I use your bathroom? I need to wash away this stain on my shirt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Can I use your bathroom? I need to wash away this stain on my shirt. Keep away는 주로 from 어떤 대상과 함께 무엇에 가까이 가지 않다, 멀리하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Keep은 특정한 상태나 위치를 유지하다, 계속 있다 라는 뜻을 가진 동사죠. 위험한 지역이 있는데 그곳에서 keep, 특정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데 away, 위험한 지역에서 떨어져 멀어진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가까이 가지 않다, 즉 멀리하다 라는 의미를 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위험한 지역을 언급하기 위해서 전치사 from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이유에서든 어떤 사람의 가까이 가지 않고 멀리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자주 사용하니까 바로 예문으로 연습하면서 익숙해져 보겠습니다. 너 왜 그들을 멀리하는 거지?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Why do you keep away from them? 왜 멀리 하는 거지? Why do you keep away? 누구로부터요? From them. 그들로부터요. 그래서 Why do you keep away from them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Why do you keep away from them? Take away는 주로 음식 등을 싸갈 때 가지고 가다 라는 의미로 잘 알고 계시지만 기본적으로 제거하다, 치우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생각보다 더 다양하게 사용합니다. 또한 뺄셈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유용한 구동사죠. Take는 동사로만 수십 개의 의미를 갖는 대표 동사죠. 가장 기본이 되는 take의 의미는 어떤 것을 가지고 가다라는 의미입니다. 쉬운 예로 커피 전문점에서 주문한 나의 커피가 나와서 그 커피를 take, 가지고 가는데 away, 그 카페에서 떨어져 멀리, 즉 다음 행선지로 향하게 되기 때문에 take away란 말을 사용하게 된 것이죠. Take out은 카페라는 범위 밖으로만 나가면 성립되는 표현이므로 둘 다 결과적으로는 거의 동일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 그림을 식탁 위에 놓여진 식사 후의 접시들로 가져가서 설거지를 위해서 이 접시들을 take, 가지고 가는데 away, 식탁 위에서 떨어져 멀어지게 하여 설거지하는 곳으로 완전히 벗어나는 것으로 치우다라는 의미를 그릴 수 있습니다. 또 이 그림을 어떤 통증으로 가져가서 어떤 요인에 의해 생겨난 통증을 약이나 치료가 take, 가지고 가는데 away, 몸에서부터 떨어져 멀어지면서 통증을 제거하는, 즉 사라지게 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그림을 산수로 가져가서 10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여기서 3만큼 take, 가지고 가는데 away, 10에서 떨어져 멀어지면서 완전히 분리되는 것으로 빼다라는 의미를 그릴 수 있습니다. 이때는 구동사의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전치사인 빼기, 마이너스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사용하실 때 편합니다. 참 다양한 의미를 갖는 구동사지만 그 느낌은 역시 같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하지만 느낌만 가져가는 건 부족합니다. 바로 예문으로 연습을 해야겠죠? 뭐 주문하시겠어요? 치즈버거 2개 포장해 갈게요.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What would you like to have? I'll have two cheeseburgers to take away. 뭐 주문하시겠어요? What would you like to have? 치즈버거 2개 주문할게요. I'll have two cheeseburgers. 매장에서 먹나요? To take away. 포장해서 갈 거네요. 그래서 What would you like to have? I'll have two cheeseburgers to take away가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보실까요? 네, What would you like to have? I'll have two cheeseburgers to take away. 에디가 너의 통증을 없애줄 약을 좀 가져올 거야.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Eddie will bring some medicine to take away your pain. 에디가 약을 좀 가져올 거야. Eddie will bring some medicine. 뭐 하기 위해서요? To take away your pain. 너의 통증을 없애줄 약이죠. 그래서 Eddie will bring some medicine to take away your pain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Eddie will bring some medicine to take away your pain. 25 빼기 10은 15다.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 네, 25 take away 10 is 15. 이 문장에서 is 대신에 equals나 makes를 쓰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25 take away 10 is 15이 됩니다. 다시 한번 안 보고 말해 보실까요? 네, 25 take away 10 is 15.